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clears throat> 이제 오늘은 이제 그 우리의 영혼과 몸과 이 정신, 이, 이 주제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들, 우리 교회를 다니다 보면은 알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영적인 것만 이제 전부인 줄을 좀 착각할 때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게 교회에서는 이제 물론 영적인 게 일단 우선이니까, 그렇죠? 교회가 뭐 우리 육신을 뭐 다뤄주거나 그런 것은 아니에요. 또 정신을 다루는 것도 엄밀은 아니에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영적인 것이고, 우리의 예배도 영적인 것이고, 우리의 교제도 영적인 것이고, 교회 자체가 영적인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인간의 존재를 영적인 거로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예. 이제 그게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그게 그렇게만 생각하는 게 오히려 영적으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 건전한 올바른 생각은 뭐냐? 인간은 영혼도 우리가 영적이긴 하지만 마음과 정신, 육체 이 부분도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걸 무시하면은 오히려 영적으로 해로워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자기의 육신의 상태도 잘 알 수 있으면 좋고, 어, 또 이, 이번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강의 주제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정신의 문제에 대해서도 소홀하면 안 돼요. 왜? 인간은 기본적인 활동은 정신적 활동이에요. 일단 사람이 정신이 온전해야 육체 활동도 온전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에게 있어서 중요한 우선순위를 딱 적자면 일단 영혼이 중요해요. 그 다음에 뭐야? 정신이 육체보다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혼은 중요시 여기지만 자칫 정신과 육체를 무시할 수가 있다 이거죠. 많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중에서도 정신이 특히 그래요. 예, 왠지 교회에서 정신적인 거 얘기하면 안 어울리는 것 같고, 뭔가 정신적인 걸 얘기하면은 뭔가 좀 이상한 것 같고, 좀 자꾸 그런 편익, 편익관이 있어요. 편익, 편견이라고 하죠. 어, 하지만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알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지정의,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헌신하는 걸 하나님 기뻐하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했다 했을 땐 거기엔 우리의 정신과 육체도 같이 포함되는 거지, 영적으로만 한다고 해가지고 그럼 내 정신과 육신은 빼도 되겠네 하면 그게 전형적인 쉽게 얘기하면 이원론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게 또 이제 더 잘못 가게 되면 아주 또 영지주의도 될 수도 있고 아주 이상한 신비주의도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은 여러분 자살률이 제일 많은 직종이 어딘지 아십니까? 정신과 의사예요. 이거는 정신과 의사가 직접 말한 거기 때문에 나도 확실하게 나도 놀랐어요. 정신과 의사가 모든 직종 중에 자살률이 일 위래요, 일 위. 이건 정신과 의사가 진짜 자기가 얘기한 거예요. 그 왜 그러느냐? 그 왜 그렇게 했어요? 한번 생각을 해봐요. 맨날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사람들의 상담을 어쨌든 치료 행위지, 의료 행위지만 그걸 하루에 만약에 여섯, 일곱 시간씩 한다고 했을 때 그게 한 달, 두 달, 몇 년씩 갔을 때 여러분 같으면 정신이 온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흔히 말해서 멘탈이 이게 굳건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 힘들어요. 여러분 혹시라도 뭐 가까운 친구나 누가 혹시 상담해 본 적이 있어요? 저는 뭐 이제 목회자니까 그게 저도 그게 일이긴 한데, 근데 상담한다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진짜 힘들고 말하는 것도 힘들고 들어주는 것도 힘들어요. 솔직히 그래요. 근데 그거를 정신과 의사들은 자기 직업이란 말이에요. 그걸 난 못해. 그러면 <laughs> 그러면 뭐 그 직업 자체를 그만둬야죠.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들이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사람들의 얘기를 많이 듣고 상담을 많이 듣고 이제 하다 보니까 자기 자신이 그게 전이가 되는 거예요. 인간은 우리가 뭐, 뭐 전염병이라고 하는 게 있죠. 그래. 근데 정신도 전염이 됩니다. 정신도 전염이 돼요. 우리 한국 사회 보십시오. 아니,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할 그런 생각들이 동성애에 대한 또 이런 페미, 좌파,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런 거를 사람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오염이 된 거예요. 정신이 전이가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은 정신이 꼭 전염병, 육체 전염병처럼 정신도 전염, 전이가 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정신과 의사들이 그런 걸 많이 상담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사람들의 그 정신이 자기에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이 오고, 그래서 정신과 의사들도 자기들이 스스로가 자기들의 정신 상태를 점검한대요, 주기적으로. 그래서 체크를 해서 내가 우울증이 혹시 오지 않았나. 왜? 자기가 온전해야 상담을 해주지. 자기 정신 상태가 잘못됐는데 둘 다 똑같이 미쳐버리면 거기서 뭐가 되겠냐고요. 안 되잖아요. 안 되는 거야. 누구 하나라도 정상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정신과 의사들 중에 그만 그 환자를 많이 대하다 보니까 그만, 아, 수년간 하다 보면 자기의 정신도 무너지어서 자살, 그래서 자살 그 직종 중에 일 위가 정신과 의사입니다. 자, 이것을 봤을 때 우리가 우리의 정신을 온전히 갖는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돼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영적으로 자기 영혼에 대한 것들도 잘 관리해야 되지만, 정말 저도 경험하고 체험해 봤지만 자기의 정신도 잘 관리해야 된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들어요. 그래서 교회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 우리 사람들의 영혼을 잘 다루면서 또 곁들여서 정신도 말씀을 통해서 온전하게 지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뭐 물론 정신병이 종류가 여러 가지라는 걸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어요. 뭐 근데 가장 흔한 건 뭐 이제 뭐 우울증, 뭐 조증, 뭐 대인 기피증, 피해 망상, 아, 그다음에 뭐 이제 갑자기 막 그냥 그 자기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가지고 조절을 못해서 갑자기 막 그냥 뭐 화를 냈다가 웃었다, 슬퍼했다가 막 기복이 심한 뭐 그런 정서 불안도 그렇고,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또 갖고 있고, 어떤 사람은 심하기 때문에 병원 치료를 꼭 받아야 되고, 더 심하면 정신과에 입원을 해야 되는 상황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봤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간의 정신이라는 것도 결국은, 결국은 뭐예요? 애초에 하나님께서 인간의 정신도 온전하게 창조하셨는데 그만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뒤부터 인간의 정신도 불안정하고, 그 불안정한 정신을 사람이 어떻게 완벽하게 회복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의 말로는 정신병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없대요. 아직도 없대. 그건 없대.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들 자체가 어떤 정신적 그 질병을 완벽하게 해, 해결은 못하지만 그걸 완화시키고 그걸 진정시키는 게 일단 최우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약물도 하고 어떤 여러 가지 또 치료 방법을 하는 이유가 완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완화시켜서 그가 어떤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해주는 거. 그러면서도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여전히 어때요? 그는 어떤 약물 처방을 계속 받고 또 필요한 정신과 어떤 여러 치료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죽는 날까지 정신병을 해결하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사실은 결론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영적으로만 전하지 말고 복음을 전할 때도 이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은 우리의 육신의 질병도 고쳐주고 당연히 우리 영혼을, 영혼의 생명도 주지만 우리의 정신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평안케 하시고 또, 어, 우리의 정신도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신과 마음도 온전하게 하실 수 있다. 이게 여기, 근데 여기서 온전하게 한다는 것은 완벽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한 증상이 있는 사람들이 신앙생활 했을 때 훨씬 더 정신과 치료를 받는 것, 그것만이 아니라 신앙의 치료, 신앙생활 했을 때 더 좋은 효과가 날 수 있다는 것도 얘기해 주면은 복음을 받아들인 입장에서 훨씬 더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얘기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습니다. 예, 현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너무나 많은 압박이 와요. 예, 너무나 많은 압박이 와요. 예, 보이지 않는 많은 압박, 과거에 비해서 훨씬 많은 여러 방면에서 우리에게 압박감을 주기 때문에 그 압박감을 이기기가 힘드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약한 거예요, 우리가. 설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정신적으로 난 강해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약하다는 것을 자책하지 말아요. 자책하지 말라고. 어. 아, 왜 이렇게 나는 약하지? 왜 나는 정신적으로 약하지? 자책하지 말고, 인간 자체가 정신적으로 완벽하거나 완전히 강한 사람은 없어요. 없으니까 내 자신이 정신적으로 약할 때 그걸 자책하지는 말고 그러한 약할 때 그 약함을 인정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부분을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야 되겠나 하고 진지하게 접근해야지 그걸 외면하지 말라고. 정신과 치료 의사들이 제일 에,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흔히 얘기해서 정신과 환자들이 자기의 상태를 모르거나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료를 안 받으려고 해요. 받아야 되는데 받으면 분명히 좋아지고 더 모든 면에서 나아지는데 난 필요 없다. 난 괜찮다. 나는 뭐 아무 일 없다. 이게 제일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그래서 정신과 의사, 정신과 그 진단표가 있어요. 왜 그걸 하느냐? 그냥 주관적으로 말로 해서는 인정을 못 하거든. 그러니까 정신과 그, 그 진단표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다 기록하게 해요. 그래야 인정을 해요. 그래야 객관적으로 아, 내가 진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구나. 그걸 그렇게 해도 인정 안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걸 거치지 않으면 어떻게 됐어요? 그냥 막연히 어, 당신은 뭐다 뭐다 그러면은 그걸 누가 인정하겠어요? 뭐다 안 하거든. 그래서 그런 과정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 우리 자신이 정신적으로 약한 그 이유 중에 아마 여러 요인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각자 여러 요인이 있을 거예요. 그때 우리가 참 그걸 잘 다뤄야 돼요. 그걸 다루지 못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울증이 생기고 피해망상이 생기고 대인기피가 생기고 또 어 뭐랄까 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여러 정신적인 그런 것들이 내 안에 쌓여가지고 어느 시기에 분출이 될 수가 있어요. 예. 우리가 뭐, 그 뭐, 무슨 뭐, 뭐, 사이코패스니, 소시오패스니, 사실 이것도, 이것도 사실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보통 사람에게 다 그런 게 있어요. 다 있단 말이에요. 다만 어떤 사람은 더 강하게 나타나고 어떤 사람은 진짜 미미하게, 예, 자기에게나 남에게 큰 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그냥 나타날 정도일 뿐이에요. 그러나 거의 모든 사람은 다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저 <clears throat> 어, 있구나. 독일의 이 차 대전 때 평범한 많은 독일인들이 많은 평범한 독일인들이 응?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세대 그런 광풍에 휩쓸려가지고 응? 유대인들을 막 잔인하게 핍박하고 죽이고 파괴하고 그런 일에 많이 참여했어요. 그 사람들을 그 이전엔 평범한 사람, 평범한 사람, 평범한, 그냥 평범한. 그러나 어떤 시기가 됐을 때 그만 거기 휩쓸려가지고 자기도 아주 강폭하고 잔인한. 나치 고위 장교가 낮에는 도시 저기 수용소 가스실에다가 막 유대인들을 집어넣고 어, 학살했는데 저녁에 집에 와서는 베토벤의 음악을 들으면서 아이들하고 크, 여러분 이게 상상이 갑니까? 상상이 안 가잖아요, 사실. 근데 인간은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낮에는 잔인한 도살자가 자기 집에 들어가서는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서 가족들과 함께 비둘기 집을 만드는 좌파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정신 자체가 이게 엄청나게 모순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자신의 정신에 대해서 사실 모르는 게 많다는 걸 여러분이 꼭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러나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뭐냐? 우리에게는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게 우리의 영적인 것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지만 당연한 거지. 우리의 마음이나 정신을 다스린데도 이것은 상당한 정말 하나님의 많은 은혜가 주어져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일차적으로 자기의 정신적으로 불안정하고 또 자기에게 어떤 정신병적인 그런 요소가 있을 때 제일 첫 번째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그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고 또 말씀으로 그 자기의 그런 내적인 것들을 잘 다스릴 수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멈추면 안 돼요. 거기에서 멈추면 안 됩니다.
더 자기가 심각하다 했을 때는 반드시 그, 부, 그 부분에 있어서 구체적인 의료적인 치료를 꼭 받도록 해야 돼요. 그러면 굉장히 좋아집니다. 나아져요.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자칫하면 더 심화돼서 나중에는 아무 자기도 통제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일단 심각한 정신병적인 것을 갖고 있는 사람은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주변 사람들을 엄청나게 힘들게 해요. 가족들이든지 친구들이, 이웃, 엄청나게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해요. 근데 본인은 그걸 몰라. 본인은 모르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하면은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 그래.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라고. 어. 그러니까 사람은 소크라테스의 말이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이 참 어떻게 보면은 정말 이건 진짜 그건 성경에 참 넣으면 좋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맞는 말이에요. 예, 인간은 자기 자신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참 어려워요. 그게 힘든 거예요, 사실은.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냥 괜히 그 말이 나온 게 아니겠죠. 괜히 그런 말이 그냥 멋있게 하려고 나온 게 아니라 정말 그거는 인간의 본성의 문제를 딱 하나 중요한 걸 잡은 거 맞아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정말 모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의 마음, 자기의 생각, 자기의 정신에 대해서 온전하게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왜 성경을 통해서 사람이 누구인지 사람의 마음, 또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 이유가 그런 요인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정신적으로 우리가 사는 동안 어쨌든 인간은 죽는 날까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어, 안 받으려면 어딜 가야 되느냐? 진짜 저 산속에 혼자 들어가 있어야 돼. 혼자 들어가서 그냥 가만히 있던, 있다가 그냥 죽는 것밖에는 없어요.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뭐 중이나 수도자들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 나는 별로 가치를 못 느껴. 왜? 그 사람들은 조용한 곳에 있잖아. 조용한 절가는 수도 자리에 있는데 뭔 스트레스 받을 일이 뭐가 있어? 솔직한 얘기로. 그죠? 물론 그 안에서 소소한 건 있겠지. 그러나 실제로 산 아래에 있어서 고생하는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런 사람들의 말은 들을 가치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혜민 같은 그런 부류들이 크, 참 정말 보면은 나는 그 이전에도 무슨 이런 개소리를 하냐. 나이도 얼마 처먹지 않은 게 머리도 빡빡 깎지도 않고, 응? 약간 멋부리느라고 좀 남겨놓고 있어. 어?
나는 솔직히 그래요. 나는 처음에 혜민이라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도 무슨 말 같지 않은 헛소리 하냐. 이런 소리는 나도 하겠다. 이런 소리는 앵무새도 가르치면 하겠다. 하나만 한 소리, 하나만 한 소리. 근데 그게 무슨 뭐 대단한 힐링이나 되는 듯이. 근데 그 사람만 그런 게 아니에요. 나는 사제나 신부, 뭐 추기경, 뭐, 뭐 불교 고승들이 하는 말은 난 솔직히 다 개소리로 들어요. 당신들이 한번 고생을 해보고, 당신들이 고생해서 애도 키워보고, 당신들이 고생해서 돈을 벌어봐라. 그 입에서 그 입이, 그 말이 나오나. 그렇지 않은 거예요. 우리 예수님 봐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고생하고 똑같이 힘들고 똑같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하고 부처가 한 말하고 똑같아요? 똑같을 수가 없어요. 혹 인간, 인간의 말이라고 해도 똑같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하물며 어? 우리가 어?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정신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는 중요해요. 그래서 성도들이 정신적으로 많은 스트레스와 어려움을 처할 때 저는 우리 성도들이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우리가 일단은 말씀을 많이 읽어두고 찬송을 많이 듣고 부르십시오. 그럼 확실히 심신이 안정이 돼요. 사울이 악신이 들렸을 때 그 다윗이 옆에서 악기를 연주하니까 악신이 떠났다 그랬어요. 봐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사울이 미친 거예요. 사울이. 사울이 귀신 들려갖고 미쳐갖고 막 광란, 막 번뇌와 광란에 빠졌을 때 다윗이 옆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연주를 했을 때 어때요? 악신이 떠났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정신적인 것이든 영적인 것이든 육적인 것이든 하나님을 전제로 문제를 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꼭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정신병이 있다고 여기는 그 사람들에게 제가 꼭 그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던 안 다니던 제가 그분들에게 첫째로 하고 싶은 말은 창조주 하나님을 먼저 받아들이지 않는 이상은 근본적인 해결책은 안 된다는 걸 좀 좀 말하고 싶어요. 음. 근본적인 해결책은 사람이 하나님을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위대한 신앙인 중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사람이 있어요. 찬, 찬송가, 작곡가, 작시자들도 있어요. 그래서 자살도 막 하려고 그러고. 근데 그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극복했느냐? 뭐 그 당시에 뭐 정신과 뭐 약이 있습니까? 뭐 없어요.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그와 같은 것들을 이겨내고 그 위대한 찬송, 작시, 작곡을 한 거예요. 똑같습니다. 저는 인간이 정신적으로 막 극심하게 고통에 빠져있을 때 어떻게 할까? 그게 계속되면은, 그게 계속되면은 진짜 어떤 종류의 정신병에 꼭 걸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렇게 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에게 나를 의탁하는 게 제일 첫 번째입니다. 예, 전 이것부터 하라고 꼭 권하고 싶어요.
혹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은 분들, 그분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우리가, 우리는 정신과 의사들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정신과적인 질환을 앓는 사람들은 우리 일반 사람들은 상상을 못한다. 그 사람들은 진짜 고통, 엄청난 고통, 지옥 같은 나를 매일 매 순간 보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네. 그런 사람들에게 사실 어떠한 소망을 주겠습니까? 뭐 그자 그, 그 뭐 텔레비전 방송에서 뭐 유튜브에서 하는 무슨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쓰잘데없는 무슨 뭐 인생관이 어쩌고 그따위 소리, 그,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예? 도움 안 돼요. 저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하나님에 대해서, 여기 우리 신학생들도 목회하다 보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을 상담하게 됐을 때 제일 먼저 그 사람들한테 하나님을 찾으라고 꼭 권하세요. 지금 당장 하나님을 찾아갖고 물론 머리가 맑아지는 것도 아니고 우울증이 가라앉는 건 아니겠지만 꾸준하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게 안정이 되고 차도가 그게 조절이 돼요. 예, 확실합니다. 이건 확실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인간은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인간에게 발생되는 것은 궁극적으로 천국에 가기 전까지는 해결이 안 된다는 걸 일단은 전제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완벽한 해결에는 해법은 사실 없어요. 없습니다. 의학이 아무리 발달해서 또 발달한다고 해서 오늘날 병이 완전히 해결됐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똑같잖아요. 여전히 사람은 병들어 죽잖아요. 똑같아요. 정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 그러니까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이 정신적인 걸 다룰 때 그걸 어떤 관점으로 바라야 되느냐. 우리는 역시 여전히 창조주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부분을 제일 먼저 바라보고 다루는 것이 가장 첫째다. 아, 저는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도 많은 압력, 정신적 압력, 심리적인 압박이 왔을 때 저는 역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똑같은 동일한 적용이 돼요. 그 모든 것들을 다른 데서 어떤 안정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주를 찾는 일에 있어서 주를 찾으면서 주님 앞에 먼저 이렇게 자기 자신이 나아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신체적인 뭐, 뭐 우리가 뭐 햇볕을 좀 많이 쐰다든가 혹 좋은 뭐 또 약을 또 뭐, 예, 역시 그것도 필요해요. 그것도 필요한데 그것, 그것보다 가장 먼저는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 나와요. 그래서 성도들도 많은 일로 어떤 속상해하고 괴롭고 정신적으로 막 그래도, 그래도 역시 우리 성도는 하나님이 가장 먼저입니다. 그때 내 마음이나 정신도 차분하게 잘 다스릴 수가 있어요. 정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한 때, 예, 괜히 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방식으로만 찾아다니지 말고 꼭 믿음과 신앙의 길이 먼저 우선이다. 그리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정신적 요소도 이것도 죽어야 끝납니다. 안타깝지만 그건 제가 볼 때는 아직도 해결, 그거는 영원히 해결 안 될 거예요. 예. 아무리 좋은 약이 생, 어떤 약을 하나 먹으면 완전히 우울증에서 벗어나고 완전히 막 그냥 그런 약은 앞으로 발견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닮은 가지고 있는데 그만 너무나 많이 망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이 망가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이렇게 많이 망가진 인간을 그럼 어떻게 할까? 일단 그 영혼이라도 구원해서 그 영혼을 영생으로, 천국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입혀서 부활의 몸으로 영생하게 하자. 이게 하나님의 첫 번째 해결 방식이에요. 요겁니다. 요거예요. 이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래서 교회는 이건, 이거에 집중하는 거예요. 교회는. 어? 그러나 그러한 사람들은 마음과 생각과 정신까지도 혜택을 본다는 거예요. 복음은. 혜택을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누구든 간에 자기가 정신적으로 불안정하고 진짜 정말 자살 충동도 있고 뭣도 있는 분들한테 제가 꼭 권하고 싶은 거는 먼저 하나님 찾으세요. 하나님의 형상이 담긴 사람이 하나님을 찾으면 일단 문제 해결의 길은 보이는 거라고. 그거부터 하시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분들도, 사실 교회 안에 있는 분들도 정신과 가서 치료해야 될 분이 많이 있어요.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죠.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남들은 보는데 본인은 모르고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내가 무조건 뭐 정신과에 가라는 뜻이 아니지만 가서 좀 그 정신과 진단표가 있어요. 그거라도 좀 받아서 아, 내가 어느 정도 이러이러한 요소가 있구나 하는 걸 알기만 하더라도 일단 좋아요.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수 있는 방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 부정하지 말라고요. 어. 근데 그게 부정이 돼버려가지고 사실은 영적인 게 아닌데 영적인 거라고 문제가 많이 생겨요. 그건 영적인 게 아닌데 이건 기도나 말씀으로 해결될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 다른 데서 이렇게 해결하면 해결될 수 있는 건데 괜히 헛다리 집을 자꾸 짚는 일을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오늘 이 강의를 듣는 분들 중에 혹 아, 나에게 어떤 필요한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꼭 오늘 제가 말한 그러한 방식을 꼭 좀 나아가시기를, 그러면 큰 도움이 됩니다. 반드시 도움이 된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 창조할 땐 정말 완벽했지만 죄가 들어온 이후로 그 모든 것이 흐트러졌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영생의 길로 이끄신 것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 사는 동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나 정신도 모든 면에서 좀 온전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